와, 이거 뭐야? 19만 점이네? 얼마나 열심히 하신겨?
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와우, 유미. 난 안 내리겠다. 바론. 제어와드 사셨어. 안 내리겠다. 제어와드. 난 탑작 가주면 좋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 안에 살아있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제어와드를 왜 거기다 박고 여기다 박지. 여기 좀 있어봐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따라란. 뭐지? 왜?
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 공격한 일자.
딱, 착, 착. 뭐지? 저 이쁜 와드는? 너무나 먹고 싶다.
가장 무서운 적은 우리.
응, 이쁘면 뭐해? 먹질 못하는 와드였고요. <laughs> 너무나 이쁜 거였는데. 그럼 일단 나랑 쟤랑 만난다는 걸 알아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리신 여기 있고 볼베는 Q 찍었나 보네. 확신데? 굳이 볼베를 쭉?
스스로를 지키시오.
여봐, 저거 블루 진영이면 그냥 블루 정버프하고 top 지르는 게 맞는 것 같아. 손해가 너무 커. 아, 명캔 실패.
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.
우리 애기들 자꾸 거기 가서 거기 가지 마세요. 형, 형, 형.
집중하면 바로 굴는 게 마음.
이건 그냥 빨리 먹자. 49골드.
근데 리신 같은 거면 저거 해도 되겠다. 할만한데 저건?
한 번 필요를
바이는 노플. 왜 평타를 안 치니?
퍼스트 블러드.
시작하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저를 미안하다.
좋아요.
잘 보시오.
Very nice good. 저거 먹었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인사 한 번만 할게요.
못 보셨소.
좋아요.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.
뼈방패 뺐당. 이번 판 속보. 마이 못함. 아, 마이래. 마이 나한데. 그 리신 못함. 이거 top 가야겠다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.
안녕. 유치와라 너고. 은하차. 에휴. 안되네. 까비.
힘보다는 자세가 중요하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거 되냐 너? 볼베야? 맞아?
내
와드 있나요?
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. 뭐 싸우려고? 싸워보던가 뭐.
길을 안내하겠소.
별 썼고.
완벽한 일.
내가 먹었지롱. 야, 이 판 잘 커서 구인수 먼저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번 판?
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, 신발, 아이, 신발 좀 사봐. 그렇지. 리신이랑 싸울 거면 명상 찍는 게 나을라나? 한번 버티려면?
가장 무서운 적은
이게 난입이라 치고 빠지기만 하고 있네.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.
그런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검은 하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 뭐야? 저거 여성분 풀 쓰셨어.
분노는 모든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.
블루도 없네? 블루 나오니?
시작하겠소.
아, 내가 이걸 먹는 게 맞을까 지금? 리신은 나 욕먹는 거 알고 올 텐데 말이야.
내면을 보시오.
와, 되니? 안 되겠지 이제야?
검과 몸 하나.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그 미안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보고 배우게.
따라갔지롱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럴 것 같아서 따라갔지 이 새끼야.
정신과 육체.
그럴 줄 알았지 임마. 유충 먹었어? 그래? 그 먹어? 내 정글 먹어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뭐야, 쟤 자꾸 이상한 짓 한다니까 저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.
캬실티어? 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 돼. 야, 아, 이거 잘못 눌렀다. 어, 미안해. <laughs> 잘못 눌렀다. 너 내 거 다 먹었지? 안 먹었네?
완벽한 일격.
왜 안 먹었대? 내 킬을 내가 먹어가지고 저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팔면 10,000원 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. 내 거 다 먹으셨네. 가고 있긴 한데.
학살 중입니다.
오우, 야, 3명은 좀? 3명은 좀 아닌 것 같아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에헤. 알아, 알아, 알아. 명성, 명성. 어떤데? <laughs> 그냥, 다 해주잖아. 텔 딱 보고. 잔반 처리반. 좋아요. 아, 이거 먹고 싶은데 지금 안 돼. 13초라서 애매해, 시간. 민수랑 저는 bottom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 아이고. 와, 잠깐만, 저거 피 왜 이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고 있긴 한데 아래쪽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당신은
아, 너무 아까운데. 아, 궁이랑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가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줌마, 아줌마 일로 와봐요. 아줌마 여기로 갔어.
아, 아깝다.
검과 멍.
탑 쫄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집 갔다가 top 갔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고 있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었다. 어, 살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정한 대가는 깨우는 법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예? 어우, 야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궁이 3초라서 어떻게든 버틸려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손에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매꿈 당하진 않았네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소리가 너무 크다. 나 저거 막진 못하는데? 아직은 썰리는데? 왜 너 그쪽으로 가냐? 내 거 먹지 마라. 리신 저기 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미야, 내가 시야 점수가 10인데, 그건 아닌 것 같아.
더블 킬.
내가 시야 점수가 10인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부신다, 그냥? 안 들어오지, 데미지는. 아이, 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적 더블 킬.
아, 우리 미움받는 사람들밖에 없어 여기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아, 코르키 저거 앞 발키리 때문에 뭘 안 되네. 이러면 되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저 못했어. 아, 잠깐만. 이거 이쪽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. 아씨, 아래쪽으로 잡을걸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 도와주지 말, 아니 미드 있지 말고 top으로 그냥 바로 뛸걸. 이럴 거면 어떻게든 이득 봐야 돼 이러면.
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어떻게든 내가 이득을 봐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못 막니? 사이라? 안 되냐 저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분노는
아, 뭐랑 가야 될 것 같아 이번 판.
충동을 일으킬 뿐이오.
뭐 있긴 한데. 아, 벽 넘었고. 그 이상한 거 같긴 한다.
시작하겠소.
왜 안 터졌어?
명상 중이오.
와, 됐거든! 명킨! 오, 명상이 데미지를 다 씹었어요. 씨.
적은 열어 거부하라.
아, 존나 맛있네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.
아, 살 떨렸다 방금. 죽을까봐 개무서웠네.
못 보셨소.
딱 집 갔다 오면 되겠다 이제. 집 갔다 오면 저거 될 듯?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.
자, 다들 모이세요. 이거 신발 마지막 신발. 마지막 신발 조각입니다.
검과 몸으로 하나.
잠시만요. 우리 top 지키기 위해. 어이구, 이건 내가 진입이 안 되는데? 아, 잠깐만, 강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안하다. 내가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러면 됐다. 아, 강타. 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강타 없어. 아까 그 뭐냐, 볼베한테 박아버렸어. 평평평평. 리신 아까 볼베 쪽에 있어가지고 리신도 잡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셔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야, 잠깐만, 터졌어.
더블
아니, 그 속박에 맞아서 터졌어. 아, 리신 개 못한다니까 저거 하는 게. 어? 어? 저거, 아, 평타 까비. 번개를 갈까 중무를 갈까? 방마저 올리긴 해야 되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만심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방마저가 나을라나? 근데 어쨌든
완벽한 게 스스로를 지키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녹거든. 지금 쌈코어 마이라 다 녹여 이제 웬만하면. 뭐지? 그 럭스 Q 맞거나 리신 궁으로 그 땅고 되진 않는 이상 한 방에 다 녹일 수 있긴 한데 볼베 되면.
못 보셨.
한타 자체는 상대가 더 좋긴 한데,
아픈 힘을
근데 내가 씹을 수 있는 게 많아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기다려봐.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.
<laughs> 아니, 사일 먹어야 되는 걸 이지가 다 먹네? 야, 임마. 안녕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리신 나 못 이긴다.
단 한 번의 기도일 뿐.
이러면 미드 한번 각 봐도 되겠는데? 그 코르키 조금만 더 갈 수 없나? 안 나오나 애들? 이거 어때? 얘들아 한 번만. 얘 뭐 없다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치담을 안 올린 사일이 저걸 잡을 수가 있을까?
적은
아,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아, 재치기. 까비? 어, 이거 하자, 이거. 하나, 둘. 어, 이러면 top 가야겠다. Top 가는 게 낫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 go? 애들 다 잡혔다.
마무리.
아, 궁 끝났어.
허무한 몸.
왜 이번 판을 이렇게 순조롭게 이긴 거지? 아, 강타 쓸까 말까 고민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러면 용까지 그냥 난 그냥 먹는다, 용? 니들이 라인 밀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빰빠밤 빠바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안 오냐? 안 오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잡았다. top에 저기 다 있네. 이럼 난 또 bottom 밀어야지. 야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억제기 안 밀어. 아직 26분밖에 안 됐거든. 문도 살려 얘들아, 문도 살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라? 가고 있긴 한데.
바위로 뚫는 게 마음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이쪽으로 아래로 오라고, 아래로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분노는 목적은 일으킬 뿐.
아래로 오라니까. 아,
영상 중이야.
뭐, 뭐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
뭐,
트리플 킬.
뭐, 뭐 할 수 있는데 니가.
시작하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것만 부시고 갈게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잘 먹고 갑니다. 잘 계세요.
가장 무서운 적은
잘 먹고 잘 갑니다. 마이가 비정상적으로 너무 잘 컸어.
당신이 전설적입니다.
자만심.
어우, 럭스큐 빠졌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내 킬이 아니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저건 못 먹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봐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을
E 안 켜도 잡긴 하네.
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호! 와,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는 거라고 게임을? 말이 돼요? 이거 bottom이 안 터져서 이번엔 진짜 쉽게 이겼다. 1등이겠지? 아니네? 리신 1등이네? 젠장.